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주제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고보서는 특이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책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야고보서 일 장이 이 장에서 오 장까지 나오는 내용을, 어, 내용의 핵심 주제를 요약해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마치 영화 예고편을 저희가 보면 알잖아요. 영화가 어떻게, 어떤 영화고, 어떤 장르고, 어떤 흐름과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처럼 야고보서 일 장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clears throat> 예를 좀 들어드리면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을 보면요. 제가 그냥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이 장에서 나눴던 내용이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clears throat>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본문에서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행위, 긍휼, 긍휼히 여겨 필요한 것을 주고 도와주는 행위가 이 장에서 더 확장되어 소외받는 사람들을 차별하지 말고 긍휼히 여기는 한 주제로 내용이 확장되어 나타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아까 말씀드린 야고보서 일 장은 어떤 뭔가 예고편의 축약이고, 이제 이 장부터 나타나는 이제 예고, 이제 영화의 본편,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본편을 봤을 때 그 전부 다의 스토리를 보는 그런 것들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거 삼 장에서도 그대로 반영되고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읽어드리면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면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말하는 혀, 그러니까 말, 혀가 이제 특별히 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내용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야고보서 삼 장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혀, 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까 짧은 본문을 개역개정으로 읽었는데요. 제가 번역된 원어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더 큰 심판을 받을 줄로 생각하고 많이 교사들이 되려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가 많은 경우에 자주 실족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말에 있어 실족하지 않으면 이는 온전한 사람이요 그 온몸도 능히 재갈 먹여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함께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오늘 본문을 보면 선생이라는 말이 반복되고 <clears throat> 있는데요. 여기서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선생은 뭐 지금 말로 하면 가르치는 말씀 사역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교회 상황을 잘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이 선생이라는 단어는요, 그 당시에 어, 교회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초대교회의 교사에 대한 은사나 지식이 없는데도 교사의 직분을 원하는 사람들이 어, 야고보 교회에 있었고, 또한 은사나 성경에 대한 지식이 없는데도 교회 안에 교사가 되어 교리와 삶을 구별하도록 말하는 문제가 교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교사가 될 자격이 없는데 교사가 되고 싶어서 진짜 교사가 되고, 그래서 교리와, 맞, 교리와 맞지 않는 교리에 대한 내용을 하지만 교리와 삶이 연결되지 않는 이런 얘기를 하는 문제가 야고보 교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치 제가 설교 시간에 아니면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경건하기 위해 뭐 말씀을 보고 기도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설교 시간에 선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집으로 돌아가서 전혀 말씀, 말씀을 읽지 않고 기도를 하지 않는 것처럼 그 당시 거짓 교사들은 자신이 말한 교리를 삶으로 살아내는 노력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즉 교사의 직분이 갖는 중요성에 대한 충분한 인식과 생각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이 단순히, 이때 그 교사는요, 특별히 약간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과 같은 느낌을 줬었어요. 교사가 되면은 어 뭔가 새로운 지위를 터, 얻는 것처럼 여기는 느낌을 줬었는데, 단순히 명예욕과 탐심으로 인해 교사의 지위를 얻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잠깐 주목하고 싶은 표현이 있는데요. 그것은 오늘 본문의 되지 말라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요, 기네스테, 기네스테라는 단어로 어, 메라는 부정어와 그리고 기노마이, 기노마이가 되다라는 동사거든요. 이 메라는 부정어와 기노마이 동사가 합쳐져서 결합되어 나타나는 단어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석하면요, 어느 정도 교사의 직분을 하고 싶은 사람이 해도 된다고 말하고 있는 단어가 아니라 은사가 없는 사람은 결코 하지 말라고 강하게 강하게 말하고 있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clears throat> 이러한 어휘를 사용하여 교사가 되는 것을 강하게 금지하여 말하고 있는 이유는 그 당시 교회 안에 선생이 되는 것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위 향상에 대한 것으로 생각하여 선생이 되려는 갈망이 교회 공동체 전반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강한 어휘를 사용하여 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이런 상황 속에서 야고보 사도는 선생이 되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요. 어, 그것은 선생이 가르치는 말씀사역, 그러니까 설교를 통해 지체들에게 영향, 영향력을 끼치고 이로 인해 책임을 받는 것이 선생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성경은 더 많이 맡긴 자들에게 더 많이 구하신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을 보면요. 제가 읽어드리면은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교회의 말씀 사역자들이 설교와 삶을 통해 지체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 하나님께서 교회의 지체에 대한 책임을 물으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뭔가 이렇게만 말하면 야고보 사도가 선생이 되면 교회 안에 선생이 될 자격이 있고 뭔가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될 자격이 있는 사람도 교회 안에 선생이 되지 말라는 말, 하는, 말라는 말처럼 생각되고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여기서 말하는 핵심은 선생이 되는 것을 가볍게 생각할 수 있니? 생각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무겁게 자신의 은사를 돌아보고 결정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 선생이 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가벼운 마음으로 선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음, 준비하면서 참 부담이 많이 됐습니다. <laughs> 특별히 또 이 말씀이 <laughs> 말씀 사역자들에 대한 이런 말씀이기 때문에 되게 부담이 많이 됐어요. 뭐 그래도 뭔가 이 설교를 맡아서 하는 것에 대한 무게를 알고 있었어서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있었지만 이걸 준비하니까 더 부담이 되더라고요. <laughs> 정말 조심히 하고 정말 기도를 이걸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나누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오늘 본문 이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본래
씌우리라.
앞에서 본 삼 절, 삼 장 일 절은 교회에서 특정한 역할을 맡은 말씀을 전하는 말씀 사역자들에게만 말했다면요. 여기서부터는 모든 교회 사람들로 시점을 옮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 절에서 교사라는 특정한 인물에 대한 단어를 사용했잖아요. 일 절에서는. 이 절에서는 어떤 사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모든 사람들에 대한 경우를 확대하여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 절 서두에 우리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주목하고 싶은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실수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실수하다라는 단어로 되어 있지만 원어로 보면요, 어, 푸타이, 푸타이오멘이라는 단어로 실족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석하면 어떤 장애물에 걸려 넘어지는 모습, 이것이 뭐 타이든 상대방을 넘어뜨리든 아니면 저 스스로 실족해서 이렇게 넘어지든 하는 그 모든 단어를 포함하고 있는 단어가 실족하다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어, 야고보 사도가 여기서 실수라는 단어보다 실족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실족이라는 말이 사람 입에서 뱉는 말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사람의 말은 적지 않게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거나 공동체에 타격을 입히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실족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는 말로 실족은 어떤 사람을 향해 <clears throat> 작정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상처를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마음에 품고 어, 실족을 해서 상처를 주는, 마, 주는 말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대화를 하다가 자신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나오는 말로 인해 상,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정말 작정하고 내가 하영이한테 상처를 줘야 되겠다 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대화를 하다가 그냥 나온 그 상처에 대한, 상처에 대한 말로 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조금 찾아봤어요. 어떤 말이 상처가 될까라고 좀 찾아봤는데 이게 상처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음.
<laughs> 일단 좀 찾아보긴 했는데 예를 들면 뭐 너 A형 같아 라는 말이나
음.
B형, B형.
아 B형 아까 너, 너 왜 B형 같아 라는 말이나 너 왜 이렇게 예민해 라는 말이나 너 왜 이렇게 감정적이야 라는 말이나
음. 이거 B형 같아.
상처.
어 미안해
근데 내가 듣는 말이야. 내 자식이
뭐 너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시끄러 라는 말이나
어? 아까 혁준인데?
말이 네?
혁진이다.
왜요? 저 말 없어요.
자기 객관화가 안 되시는 것 같은데.
네.
말실수?
뭐,
미안하다.
뭐 넌 착하기만 해서 탈이야 뭐 이런 이런 말들이 상처를 주기 위해 말하는 말이 아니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하다가 물론 이 안에 상처를 가 되는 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뭐 너 B형, 너 B형 같아라는 말은 그냥 정말 객관적으로 B형이어서 하는 말일 수도 있고 그 행동이 B형처럼 보여서 <laughs> 하는 말일 수도 있으니까 상처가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말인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런 자연스럽게 나오는 말로 인해 지체를 실족하는 상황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 <clears throat> 야고보 사도가 이 말, 혀 통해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어, 심긴 말씀을 따라 말을 복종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을 따라 상대방을 실족, 실족시키는 말을 하지 않기 위해 조심히 자신의 말을 살펴보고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주목할 것인데요. 야고보 사도는 <clears throat> 하지 말라라고 하지 않아요. 조심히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게 어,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히는요, 어린아이가 만약 횡단보도를 건너면은 파란불에 건너지만 손을 들고 이렇게 주위를 살피면서 되게 걷잖아요. 차가 오나 안 오나. 그것처럼 오른쪽 왼쪽에서 차가 오는지 반복적으로 살피면서 조심히, 어, 조심히 우리 말도 돌아보면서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clears throat> 하늘기쁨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지체를 향해 어떤 말을 하고 계십니까? 말씀에 따라 자신의 말을 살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말을 돌아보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음, 우리 교회 안에 이 말에 대한 상처들이 많이 없는 교회가 되면은 좋겠습니다.